와.
왜? 밑에도 다 보여서?
내 팬티 보고 있어.
<laughs> 감상 중이었구나. 자, 내 것도 보여줄게. 기다려봐. 내 거 티팬티야.
응? 아, 싫어. 안 볼래.
그거 보고 있잖아. <laughs> 궁금은 하지. <laughs> 궁금은 하구나.
보자, 보자.
근데 그렇게 또 그닥 그렇진 않아, 그치?
그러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그렇지. 자, 이거를 이제 셀카 하듯이 이렇게 뒤집어서 나한테 맞추는 거예요. 자, 드디어 공개되는 그녀의 아바타.
이걸 어떻게 뒤집어?
그렇게 뒤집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거의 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어. <laughs> 인사 한번 해줘.
안녕.
자, 이제 미루고 미루던 투수들한테 <laughs> 제대로 인사해주는 타임을 가지자고. 자, 그럼.
아, 여러분들, 짜희예요.
움직이는 견자희! 움직이는 견자희! 예! 나 죽어! <laughs> 자, 그러면은 언니 VR로 뭔가 해보고 싶었던 거 있어?
응, VR로 해보고 싶었던 거?
응.
그냥 움직이는 거? <laughs>
움직이는 거? 뭐야? 잠시만요. 실시간으로 저희 제작자님이 언니 가디건 벗은 거 올려주셨거든요? <laughs> 홀리 몰리!
뭐야? 와. <laughs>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이제 대망의 이제 우결 상대 키 차이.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카메라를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 거야? 아,
내가 숙여줄게. 매너 다리. <laughs> 아, 잠깐만. 아, 아이 허리야. 아, 허리야. 아, 여기서 공파가 한마디 해줬어야 되는데.
뭐라고?
누나를 위해서라면 내 다리 따위 언제든지 <laughs> 벌려줄 수 있어. 이럴 것 같지 않아?
아!
<laughs> 너무 잘하나?
아!
아, 미안, 미안. 너무 현실 고증이었다. 미안.
기분 나빠.
<laughs> 너무 현실 고증했나?
아, 공파가 한 것도 아닌데 그 기분이 나쁘지. 아으. 일어나봐. 아, 이게 내가 보는 시선이 어떤 건지 보여주고 싶어.
아, 얼마나 높은지?
응, 이거 봐봐. 이 지금 내가 바라보는 공파거든?
이렇게 해서? 괴롭히고 싶다. 그렇게 보니까. <laughs>
뭔가 키 차이가 이렇게 나.
키 차이가 되게 많이 나지.
와.
왜? 밑에도 다 보여서?
내 팬티 보고 있어. <laughs> 아니, 이게 오해가 있는데 캐릭터 팬티가 보여, 여러분들.
<laughs> <laughs> 그 감상 중이었구나.
<laughs>
자, 내 것도 보여줄게. 기다려봐. 내 거 티팬티야.
응? 아, 싫어. 안 볼래.
근데 옷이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팬티로는 소화할 수가 없는 옷이라 그런가? 그거 보고 있잖아. <laughs> 궁금은 하지. <laughs> 궁금은 하구나.
보자, 보자.
근데 그렇게 또 그닥 그렇진 않아, 그치?
그러네. 그닥 그러진 않아.
그치?
하나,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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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으아?
<laughs> 내가 지금 얼마나 작냐면 이 아바타 개 조그매.
야, 이거 내리다가 <laughs> 내 팬티 보이겠어.
내 말이 에이. <laughs>
됐죠? 걔 내가 주먹을 쥐고
쓸 텐데? 응. 어? 어?
멍,
어? 어? 어?
멍멍, 멍멍 해달라는데 멍멍
언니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이게 아바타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유튜브. 아니 이거 남의 아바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5만원 리액션인데 언니. 근데 그 구독성인데 언니 그 언니 아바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돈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이게 몸이 자동 반응해버려가지고 미안해. <laughs> 오예.
봐줄게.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근데 귀엽게 뽑혔다 진짜. 자, 여기 한번 가보자. 언니 여기로 와. 가자. 여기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자, 여기 젓가락을 집어보세요. 자, 젓가락으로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집어져. 그렇지.
우와!
그렇지. 투수 줘! 투수 줘! 투수 줘! 먹어! <laughs> 먹어! 야채는 투수 줘!
아!
야채는 투수 줘! <laughs>
고수가 만든 요리다 도망가.
난 고기 나왔지로. 고기는 내 거지로.
두부! <laughs> 두부!
<laughs> 두부 먹어! 두부 먹어!
두부 더 줘!
<laughs> 여러 가지 나왔네.
아, 고기 나왔는데 파 있어! 이거 먹을 사람!
<laughs> 먹어!
아, 진짜!
<laughs> 먹어!
아, 파 있어, 파!
<laughs> 아, 풀떼기 다 먹어! <laughs> 풀떼기 먹어.
아, 파! 아, 뭐야, 이거.
풀떼기 먹어!
아이, 버려, 이거.
<coughs>
일어나겠습니다. 뭐 하려고 한 거 알 것 같아요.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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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서야 느꼈는데
아, 예.
<laughs> 아, 그냥. <laughs> 아, 고기, 아. <laughs> 아, 저번에 실수를 조금 만회해볼랐는데 안 좋은 선택이었나봐.
아까 NTR 안 한다고 이게 바로 대리 우결인가요?
우와.
<laughs>
공혐이라니. 아니야. 나중에 진짜 공파가 이제 뭐 그럴 기회가 이제 뭐 없어지니까. <laughs>
아, 그럼 난 맛배기만 보여줬어, 맛배기만.
<laughs> 빨개 빨개.
아, 나 이거 봤어 이러면서 같이 침대에 눕는 거지.
여기 같이 침대에 눕고 싶어도 근데 언니는 그게 없어서. <laughs>
누울 수 있는 게 없어서. 아이고.
초창기에는 full tracker를 사람들이 누우려고 샀어. 그게 사치의 극치였거든.
Yes.
VR 안에서 누울 수 있다는 거? 누우면서 게임을 할 수 있다? 그게 사치의 정점이었거든. 원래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인간의 형상이 원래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두 발 뒤에 두족 보행, 이족 보행 해야 되거든?
응.
근데 여기는 차렷이 이러고 다니고 VR 생기면 이러고 다니고 <laughs> tracker 생기면 이러고 다녀.
<laughs>
<laughs> 살짝 퇴화하고 있어.
이 정도면 되려나?
응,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자꾸 뭐만 하면 오, 야, 거려.
<laughs> 그만큼 좋아한다는 얘기니까 뭐 다행이다.
<laughs>
만든 보람이 있구만.
맞아. 잘 만들어주긴 했지.
맞아 맞아. 마지막 인사 부탁드려요.
아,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잘 자요.
미쳤다 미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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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쳤당 미쳤당. <laughs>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오늘 VR 여기까지.
너 이러려고 부탁했니?
<laughs> 아니, 사심 조금 채울 수 있는 거잖아.
어? Yes.
내가 만들어준 건데.
<laughs>
<laughs> 사심 조금 채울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그거 맞지, 맞지?
그걸로 어차피 할 일 많을 거니까. <laughs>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채팅을 지켜주세요.
여기까지. 빠빠이.
오케이, 됐다. 빠빠.
빠빠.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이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